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팔일 자정인데요. 내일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남선훈 씨, 남선훈 님이 계속 고고티비가 힘내라고 어, 펌프질을 해주시는데요. 남선훈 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노영민이가 튀어나와가지고 어? 땡땡땡 사태에서 우리나라 사망자는 이백 명뿐이다. 이백 명뿐이다. 백 명당 사망자가 네 명이다 하고 자랑질을 했는데요. 이런 무식한 인간이 있나. 이게 어떻게 이게 이런 게 대한민국 핵심부 비서실장이라는 게 이런 게 어떻게 처박혔나. 영민이 너는 말이야 앞으로 실장이라든가 노씨라든가 어? 그런 걸 갖다가 들을 생각 마. 한 명이라도 사망해서 한 명이 사망해서 울었던 대만 총통을 기억하시죠, 여러분. 어? 대만이 지금 한 네 명 내지 다섯 명 될 거예요. 한 다섯 명 사망자가. 난리가 났어요. 어? 국민들한테 미안하다, 죽을 죄를 졌다 하고. 그게 위정자의 일이에요. 지금 뭐 문재인이 같이 말이죠. 매일매일 쏟아지는 기사가 뭐예요? 칠레에서 전화 왔다, 아프리카에서 전화 왔다, 미국에서 전화 왔다, 저기서 전화 왔다, 저기서 전화 왔다, 똥구멍에서 전화 왔다. 언론 플레이하기 바쁩니다. 국민이 죽어가고 있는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게 나라예요. 이런 게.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예? 그리고 이게 하루, 하루 이틀에 끝날 게 아니죠. 지금 얘네들은 모든 걸 갖다 사일오 총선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사일오 총선 이후로 어떤 식으로 또 변화될지 몰라요. 중국 보세요. 그거 그 끝났나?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고고티비가 <laughs> 어, 오늘부터 한 삼 일 내지 사 일 동안 그 후원자와 자율구독료를 부탁드리고 있어요. 고고티비가 광고가 금지된 지가 한 칠 개월 되는데 구 개월 들어와서 구 개월 됐어요. 고고티비가 개설한 지가. 어, 그리고 어, 한 달 받아봤는데, 어, 얼마 전부터 내가 막 그, 어, 썸네일을 뭐 이수진, 나나경원, 문문재인, 뭐 노노영민 막 이런 식으로 붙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 풀리더라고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이제 늘어가는데 광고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어, 모니터 요원한테 해보면은 안 나온다는 사람들도 있고 나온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광고가 아마 백 퍼센트 풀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하루에 한 이십만 명이 봐요. 이십만 조회가 나와요. 지금 제가. 그런데 광고 수입이 거의 안 들어오더라고요. 노딱이랑 마찬가지로. 그래서 광고를 자꾸 건너뛰기 하고 그러시면은 안 보시고 그러면은 저한테 수입이 없어요. 무료 아닙니까? 무료. 그죠? 근데 이거 하나 찍으려면 서너 시간 걸려요. 제가 하루에 다섯, 여섯 개 올리죠? 하루 열다섯 시간 작업해요. 사일오 총선 가지고 문재인 총, 문재인을 물리칠 때가 제가 할 거예요. 지금 제가 은퇴를 했기 때문에.
그 은퇴를 했으니 대한민국에 어떻게 봉사를 할 것인가 해가지고 유튜브 세계로 들어온 거예요. 제가 그래도 옛날에 꽤 유명했습니다. 물론 언론에는 안 나왔고. 그러니까 어, 자율구독료 후원 좀 해주세요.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능력이 없으신 분들은 열심히 보세요. 열심히 보시고 그 다음에 어, 광고 한 칠십 퍼센트 보셔야 돼요. 나오는 광고. 그 건너뛰면은 안 돼요. 유튜브는 사람들이 광고 가지고 수입을 조금씩 먹는 건데, 제가 광고를 안 하면은, 이, 이거 유튜브 안 하면 유튜브 할 적에도 다른 거로 하면은 훨씬 더 유튜브 수익이 많을 수가 있어요. 취미라든가 건강이라든가 운동이라든가 이런 걸 방송하면은 우리 장년, 중장년층에. 근데 문재인 정권을 물리치고 제가 그동안 살았던 경험과 사실적인 그 이야기를 지금 쏟아내서 문재인을 치려고 들어온 방송입니다. 정치공학이 없어요. 어느 편도 아닙니다. 부탁드리고요. 아니 이게 영민이 얘가 말이지 이게 말이 되나 말이. 어? 인구 백만 명당 사망자는 미국이 삼십구 명이고 스페인이 삼백 명이고 한국이 네 명이다. 오이시디 회원국과 객관적으로 비교해서도 잘 나타나 있다. 어? 그대로 가자. 그대로 소개시켜 줘 볼게요. 어? 국제 통계 사이트 월드메트, 월드메트에서 실시간으로 확진자, 사망자, 검사 건수를 통계를 제공하고 있는데 사월 팔일 기준으로 우리나라는 백만 명당 사망자 수가 네 명으로 스페인 삼백 명, 이탈리아 이백팔십삼 명, 프랑스 백오십팔 명, 영국 구십일 명, 미국 삼십구 명에 이어 오이시디 삼십육 개국 중 이십칠 위다. 그리고 백만 명당 확진자 수는, 확진자 수는 이백삼 명으로 스페인 삼천삼십육 명, 이탈리아 이천이백사십삼 명, 프랑스 천육백십칠 명, 독일 천이백팔십오 명, 미국 등에 이어 삼십 위다. 우리나라 백만 명당 확진자 수가 적은 나라들은 총 검사 건수가 우리의 약 십분의 일 수준인 멕시코, 일본이다. 아니, 그래서 우리나라가 잘 대응하고 있고, 어? 문재인 정부는 가 종식, 문재인 정부가 땡땡땡 종식할 때까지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대한민국. 이놈 이거 미쳤다. 미쳤어. 어? 이런 게 발표가 되면은 미국이나 이탈리아나 어? 프랑스나 독일이 대한민국 정부를 어떻게 볼 거예요? 어쭈 저것들 봐라. 너희 그랬지? 나중에 보자. 그러지 않겠어요? 뭐 있는 그대로 대한민국이야 임마. 너희들이 없어야지 대한민국 있는 그대로 과거에 그대로 가고 대한민국 미래가 풀려. 너희 있으면 안 돼. 어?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외교상 결례를 부조, 외교상 결례를 갖다가 차치하고, 어? 원래 애들이 꼴통들이니까, 마시간 애들이니까 총선 이기려면 무슨 짓을 못해. 사실을 거짓으로, 그죠? 거짓을 사실으로 변화무쌍하게 어? 꾸미는 것들이 청와대인데 모든 그 대한민국의 거짓말은 청와대로부터 나와요. 이게 자랑할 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거짓말이지. 자랑할 게 아니니까. 그죠? 국민이 이백 명이 이상, 이백 명이 죽었으면은 통곡을 해가지고 죄송하다 그러고 사과드립니다 그러고 대통령으로서 불면안에 물러나겠습니다 하는 게 정상적인 국가죠. 그죠? 아니면 지도 걸려가지고 영국의 존슨 같이 말이야. 어? 어? 인공호흡기 달고 응급병실에 들어가든가. 그래야지 국민이 동정을 하지. 어? 마스크를 쓰라 말았다, 쓰라 말았다. 그러다가 국민들한테 다 쓰고 다니대서 공무원들 문재인이가 마스크 쓰지 말라 그러고 면 마스크도 상관없다 그러더니 다 쓰고 다니대? 제인이도 말이야 마스크 열심히 쓰고 경호원들 다 쓰고 다니대? 어? 사진 찍을 줄 마스크 싹 벗고 말이야. 나쁜 놈들. 현재 사월 팔일 날 한국 확진자가 천만 삼백팔십사 명이에요. 그리고 사망자가 이백 명이에요. 이백 명이 죽었어. 어? 안 죽을 이백 명이 죽었단 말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이. 대만은 확진자 삼백칠십육 명에 사망자 다섯 명, 홍콩은 확진자 구백삼십오 명 중에 사망자 네 명, 싱가포르 확진자 천사백 명에 사망자 여섯 명, 베트남은 확진자 이백오십일 명에 사망자 영 명. 인마, 베트남은 우리나라보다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아. 근데 왜 베트남은 임마 확진자가 이백오십일 명이고 사망자 영 명이야? 베트남 의료체계도 우리보다 못하고 우리나라 후보다 어? 후진국, developed 국가인데, developing 국가인데 이 새, 야, 어? 아니 뭐 이런 게 어디 있어? 이 달통이지 덜통이지 들어와가지고 말이야, 대륙발로 말이야, 외국인 조기 입국을 갖다가 막지를 못해놓고 말이야, 어? 겨울에 목이 없어요. 어? 그러더니 이백 명이나 죽여놓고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지금? 그리고 이 사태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고 이윤석 오늘도 말이야 삼십사조를 갖다가 뭐 풀어가지고 뭐 어찌고 저쩌고 그러대? 돈이 그렇게 많아? 일 인당 국민, 국민이 지금 빚이 마, 어? 국가 빚이, 우리 빚 빼고 우리 개인 빚 빼고 천사백만 원인데 요번에 또 한 이백만 원 올라가. 그 백만 원 나눠서 뭐 하게? 그거 나중에 다 뺏어갈 건데 세금으로. 너희가 이렇게 나오니까 고고TV 여명이 이렇게 뿐이 조질 수뿐이 없다 이거지. 조심하세요. 땡땡땡 사태가 뭐 이, 이 정권이 잘했다고 천만의 말씀. 우리 국민이 이백 명이나 죽었어. 말씀드렸잖아요. 베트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아. 한 명도 안 죽었어. 확진자가 이백오십 명뿐이 안 돼. 우리나라 같이 뭐 키트도 없고 말이야, 키트도 없고 말이지 마스크도 부족하고 그러는데 뭐야 이게 지금 우리나라 같은 선진국이 말이야. 선진국도 네가 만들었냐? 어? 재인군 당신이 만들어서 우리가 만들었지?
자꾸 내 얼굴이 이상하게 변해지는 것 같아. 유튜브 세계 들어와가지고. 이 잘생긴 얼굴이 말이야 찌그러지고 있어. 나도. 빨리 그만둬야 돼 이거. <coughs> 이게 뭐냐면요, 절대 얘네들이 자랑할 게 아니죠. 이 지금 이탈리아, 어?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등이 지금 어? 그 사망자가 많이 나오고, 그죠? 확진자가 무수히 쏟아진 게 이유가 이게 뭐예요? 얘네들은 좌파 국가죠. 좌파 국가라서 한 이십, 삼십 년 좌파를 해가지고 공적 의료기관만 있어. 사적 의료기관이 없어. 어? 그렇죠. 공무원 많고, 그죠? 그리고 국민들한테 무상복지가 많이 했고, 그래서 의료도 공적 체계로 가자 해가지고 공적 의료체계만 싹 했어. 그러니까 우수한 의사들이 다 빠져나갔어. 다른 나라로. 미국으로 가고, 그죠? 영국으로 가고, 독일로 가고 다 빠져나가 버렸어. 무너졌어. 사적 의료 체계가. 그러니까 공적 의료 체계가 이게 당, 이게 딱 이런 거 하루에 막 수천 명씩 발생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나라들이 뭐예요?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 아니에요. 관광으로. 그래서 중국을 막을 수가 없어. 일단 풀어서 이게 당한 거고. 그죠? 그래도 우리도, 우리도 지금도 당하고 있잖아. 우리도. 그래서 이 좌파 정책에 의해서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등이 사적 의료 체계가 붕괴돼가지고 이 사태가 난 거라고. 그 다음에 미국은 또 이렇게 사태가 났나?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 꼴통이라서 그래, 꼴통. 그리고 미국은 공적 의료 체계가 없잖아요. 어? 사적 의료 체계만 있어. 그리고 얘네들이 검사 한번 받으려면 오백만 원, 사백만 원, 병 걸리면 몇천만 원, 몇 억이 들어가. 그래서 안 받아. 사적 의료 체계만 있고 비싸니까 공적 의료 체계가 없어. 그래서 오바마와 클린턴이 그렇게 공적 의료 체계를 갖다가, 갖다가 그 유명한 오바마 케어, 클린턴 케어를 한 거예요. 한국 같은 의료보험을 하려고. 근데 그게 실패해가지고 지금 이 사대가 난 거야. 그죠? 그러면은 뭐예요? 사적 의료체계와 공적 의료체계를 기기절묘하게 조화시키고 발전시킨 게 박정희란 말이에요. 박정희. 박정희가 모든 걸 잘했지만 인권을 갖다 좀 탄압한 거 외에는, 대학생들 갖다가 그런 거 외에는 뭐야? 국민의료보험을 갖다가 전국민 의료보험을 갖다 도입하고 전국민 연금을 갖다 도입한 게 지금 우리나라가 이만큼 탄탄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박정희의 일을 가지고 노태우, 노태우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의료보험을 갖다가 완성시켰다고 김종인 씨도 말을 하잖아요. 저도 옛날에 알고 있었고, 그죠? 그런데 우리가 한 것을 말이야, 우파 보수 중도가 한 것을 어? 탄탄하게 기반을 쉽게 말하면 펀더멘탈을 해놨어. 우리가 펀더멘탈을 기초적인 상황 공학사를 다 해놨어. 거기서 우리가 자양분을 먹고 다 이 산하가 선진하는 된 건데, 이걸 지가 지들이 잘한 거로 지금 선진하니까 여명이가 그냥 화가 나는 거죠. 욕하고 싶은데 욕은 못하겠고. 이런 정권을 없애버려야 돼요. 이것들은 지금 경제가 망한 것도 어? 과거 이명박 정, 이명박 박근혜 구 년 동안이라 그러잖아. 아직까지도 지들이 다 망해놓고 그러면 이것도 갖다 그러면은 박, 어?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시대를 찬성해야지. 지들이 그렇게 하면은, 어? 아, 나쁜 들이지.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공적 의료보험이 지금 잘 돼 있지만은 사적 의료보험, 우리나라 의료인들이 기술이 상당히 발전돼 있어요. 그런 공적과 사적 의료가 굉장히 잘 조화가 돼 있어, 우리나라가. 그래서 사적 의료보험 뭘 갖다 우리가 도입을 해야 되는데 도입을 안 시킨다고 얘네들이. 어? 한심한 것들 진짜. 그래서 이거는 어, 재인 문재인 달통하고 이 영민이 얘가 잘한 게 아니라, 그리고 정부가 잘한 거 아니에요. 국민이 잘한 거예요, 국민이. 그리고 이 의료 체계가 잘 갖춘 걸 과거 정권이 잘해놨던 거고, 그 다음에 의료진과 봉, 의료진들이 헌상, 헌신을 한 것 때문에 이거 막고 있는 거라고. 한심한 새요, 그죠? 아니 이거 참 진짜네. 이런 걸, 이런 정권에서 살고 있는데 내가 살고 싶지가 않아. 솔직히 나는 유튜브를 방송하고 있지만은, 어? 이제 나이도 먹었고 애들도 다 컸고 손자도 봐야 되는데, 아 어떻게 또 내가 이민을 가 지금 이 나이에. 하여튼 최악의 정권이야. 어? 한 번도 보지 못한 거야. 이걸 놔둘 거야 이거를? 사일오 총선 때? 내, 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우파 보수 정권, 우파 보수만 보는 거 있지만, 여기서 진보니 뭐 일반 그 젊은이들 한 삼, 사십 퍼센트 보더라고요. 내 거. 한 삼십 퍼센트 봐요. 삼십 대, 사십 대가. 이 빨리 퍼뜨려가지고 이 바이러스가 누구냐? 대한민국의 바이러스가 문재인이라는 바이러스 빨리 처치해야 돼요. 요번 선거 때. 어? 현명한 투표를 해야지. 아, 어떻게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놔도. 국민이 죽었으면 한 명이 죽고 두 명이 죽었으면 말이지. 어? 사과를 하고 통탄을 할 일인데 이게 자랑질을 하고 있으니 이백 명뿐이 안 죽었어요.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잘했죠? 이거잖아 지금. 그 의료진이 한 명이 그 사망하니까 거기는 또 들따갈 수도 나도 숟가락 얹어서 말이야. 비통하다 뭐 의료진의 헌신이 어쩌고 저쩌고. 왜 국민이 이백 명 죽은 거 말하네. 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 사일오 총선 싹 바꿔야 돼요.